큐와 뀨짱의 거꾸로 과학교실 시작합니다. 오늘의 배움 주제는 다음과 같습니다. 오늘은 이 중에서 달의 위상 변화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이번 시간부터는 이제 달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볼 건데요. 자, 달은 암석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것도 약간 검은색 계열의 암석이에요. 그런데 그런 검은색 계열의 암석으로 이루어진 달이 밤하늘에, 그 어두운 밤하늘에서는 되게 잘 보이죠? 자, 대체 달은 어떻게 보이는 걸까요? 자, 아마 이것에 대한 답은 이미 많은 친구들이 알고 있을 겁니다. 달이 보이는 것은 바로 태양빛을 반사해서 우리 눈에 보이는 거죠. 자, 잘 알 거라 생각하고 이쯤에서 넘어가겠습니다. 자, 달은 태양빛을 반사해서 보이기 때문에 태양과 지구와 달의 위치에 따라서 달은 굉장히 큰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자, 어떤 영향을 받느냐? 달의 위치에 따라서, 그러니까 태양, 지구, 달의 위치에 따라서 달의 상태가 변하게 돼요. 우리는 그런 것을 위상변화라고 합니다. 위치에 따라서 상태가 변한다라는 겁니다. 이 상태라는 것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초승달, 반달, 보름달 요런 상태를 말하는 거예요. 이것이 태양, 지구, 달의 위치에 따라서 바뀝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걸 위상변화라고 하는데요. 위상변화에 대한 설명이 나오는 그림을 보면 요런 그림이 많이 나와요. 굉장히 복잡하게 생겼죠? 자, 이것이 어떻게 된 그림인지 지금부터 하나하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지구가 있습니다. 지구. 제가 저 그림을 한번 다시 한번 그려보면서 그리는 방법을 알려줄게요. 자, 이쪽에서 태양빛이 이렇게 직선으로 오고 있습니다. 직진하면서 평행하게. 태양은 너무 멀리 있기 때문에 이렇게 평행하게 오는 것처럼 보입니다. 자, 이때 달이 여기 있습니다. 여기 달이. 자, 그런데 이 달은 지구 주변을 공전하고 있죠. 지구 주변을 반시계 방향으로 공전합니다. 그럼 이 달이 여기 올 수도 있겠죠? 좀 더 공전을 하면 여기 올 수도 있겠죠? 더 공전을 해서 여기 올 수도 있겠죠? 더 공전을 하면은 여기 올 수도 있을 거예요. 쭉 더 돌아가지고 여기 올 수도 있을 테고요. 더 돌아서 여기 올 수도 있을 테고, 더 돌아서 여기 올 수도 있을 테고, 더 돌면 다시 원 제자리로 돌아오게 될 겁니다. 자, 그런데 이때 이 달들은요, 어느 위치에 있던 간에 태양빛을 절반만 받게 돼 있어요. 이렇게 절반만 태양빛을 받게 돼 있죠. 이 반대쪽은 태양빛을 받을 수가 없겠죠. 자, 이렇게 절반만 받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 지구에서는, 우리 지구에 있는 관측자는 달의 요쪽 반쪽밖에 볼 수가 없어요. 이 뒤에는 볼 수가 없죠. 즉 우리 지구에서 볼 수 있는 면은 요만큼이라는 거죠. 자, 그렇다면 지구에서 요 첫 번째 위치에 있는 달을 보면은 어떤 모양으로 보일까요? 빛을 받지 않는 부분을 보고 있다. 그럼 보일까요? 안 보이겠죠. 그래서 이때는 달의 모양이 안 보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때의 이름을 우리가 삭이라고 말을 합니다.
요때 위상을 삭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자, 이번에 지구에서 여기를 한번 봐볼게요. 여길 봐보면, 지구에서 봐보면 요렇게 절반밖에 볼 수가 없어요, 지구에서는. 하지만 이 와중에 빛이 있는 부분만 보이니까 요 끝에만 살짝 보일 거예요. 자, 지구에서 보는 사람 입장에서 봤을 때 요쪽이 오른쪽이죠. 요쪽이 왼쪽이고요. 자, 오른쪽 끝에만 살짝 보이는 겁니다. 즉, 달이 요렇게 동그란데 오른쪽 끝에만 요렇게 살짝 보이는 거죠. 요런 모양으로 볼 거예요. 요런 모양으로. 자, 우린 요런 달을 뭐라고 부르죠? 네, 초승달이라고 부르죠. 지금 요 모양을 말하는 겁니다. 색칠한 부분. 요런 식으로 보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초승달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자, 이런 원리로 해서 달의 모양을 한번 쭉 다 살펴보면은 지구에서 보이는 모습과 달의 빛이 비치는 부분을 계산을 해보는 거예요. 지구에서 보이는 모습과 달의 빛이 보이는 부분, 이렇게 계산을 해보면 총 모양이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자, 제가 한번 그려볼게요. 다. 자, 여기서는 이렇게 나오고요. 자, 여기서는 이런 식으로 나오고, 여기서는 이렇게, 여기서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모양이 보이게 됩니다. 자, 그런데 얘네들의 모양을 다 찾아낼 수 있어야 해요. 이 원리에 따라서. 자, 그리고요, 이 달들의 이름도 다 알아야 됩니다. 여기까지 초승달까지 했죠? 얘는 상현달이라고 부르고 있고요. 얘는 상현달보다 좀 더 부풀어 있죠? 그래서 부푼 상현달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위에 있는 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보름달이죠? 하지만 학문적으로는 보름달이라고 부르지 않고 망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 위에 있는 것은 부푼 하현달이라고 부르고 있고요. 자, 상현달의 반대쪽으로 반달은 우리가 하현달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초승달과 반대가 되는 요 달은 그믐달이라고 부르고 있어요. 자, 이런 원리로 해서 요런 식으로 그려보면은 요 그림이 그대로 나오게 됩니다. 굉장히 복잡하죠? 자, 여러분이 이거를 안 보고도 다 그릴 수 있어야 해요. 통째로 외워야 된다는 소리죠. 자, 그런데 통째로 외우려면 좀 힘들겠죠? 그래서 제가 여기서는 조금 쉬운 암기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암기 방법은 오른손잡이에게 좀 유리해요. 자, 여러분 오른쪽이 좋습니까? 왼쪽이 좋습니까? 예, 대부분의 사람들이 오른손잡이니까 오른쪽을 좋아할 거예요. 그죠? 자, 우리 오른쪽을 좋아하면 외우기가 쉽습니다. 혹시 왼손잡이여도 그냥 오른쪽이 좋다고 그냥 외우세요. 자, 과학에서는 오른쪽이 좋다라고 하면은 굉장히 쉽게 외울 수 있는 게 많습니다. 그중 하나가 바로 요 달의 위상 변화예요. 자, 우리가 스타트는 알아야 됩니다. 스타트. 여기가 스타트예요. 여기 삭. 안 보이는 게 삭입니다. 자, 삭 사라졌죠? 자, 뭐라고요? 자, 삭 사라졌습니다. 삭 사라진 부분. 바로 이것이 삭입니다. 여기가 스타트예요, 여기가. 자, 삭 사라졌다를 시작으로 해서 오른쪽이 좋죠? 삭에서 오른쪽 부분을 살짝 채워보면은 바로 초승달이 됩니다. 오른쪽만 채우면 초승달이 돼요. 그렇죠?
자, 이때 초승달인지 그믐달인지도 헷갈릴 수 있잖아요. 자, 초승달이라는 건 최초로 떠오르는, 최초로 승천하는, 최초로 떠오르는 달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삭 다음에 바로 생기는 것이 바로 초승달이 되는 거죠. 자, 그 다음 넘어가 보면요. 오른쪽이 좋다 그랬죠? 마찬가지로 이제 오른쪽에 빈 부분을 좀 더 채워줘야 돼요. 자, 그러면은 요런 반달이 되죠? 이것이 바로 상현달입니다. 자, 그런데 상현달인지 하현달인지 헷갈리죠? 자, 여러분 애니메이션 원피스 좋아하시나요? 자, 상현달이 무슨 모양이죠? D자입니다. 자, 상디. 자, 노란색으로 할게요. 상디. 상디라고 외우면 됩니다. 상디. 상디. 원피스에서 발차기 기술을 잘하는 친구죠. 상디. 상디라고 외우시면 편합니다. 자, 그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여기서 또 부족한 오른쪽 부분을 또 채워야 됩니다. 자, 그렇게 하면은 요런 모양이 나오게 됩니다. 자, 상현달에서 조금 부푼 거죠. 그 부푼 상현 이름은 그대로 붙이면 됩니다. 어렵지 않죠? 그 다음 여기서 마지막 오른쪽 빈 부분을 좀 더 채워주면 동그란 달이 되죠. 보름달, 망이 되는 겁니다. 자, 여기서 망, 망도 외우기 힘들죠? 삭과 망 한 글자짜리는 두 개밖에 없어요. 근데 삭 사라졌다. 그럼 나머지는 망이겠죠. 자, 설마 이 망 한 글자도 못 외우진 않겠죠? 자, 이런 말 하면 좀 그런가요? 자, 혹시나 힘든 친구들을 위해서 저의 발음을 따라해 보도록 하세요. 삭망. 자, 다시 한번 삭망. 자, 이걸 계속 반복해서 들으세요. 복습해서 삭망. 이 구간을 반복해서 들으세요. 삭망. 그럼 강제로 외워질 겁니다. 자, 넘어갈게요. 자, 얘는 이제 부푼자만 붙이면 되니까 넘어가고요. 아, 위상변화, 모양을 어떻게 하냐면요. 자, 이제 꽉 찼잖아요. 우리 오른쪽이 좋다 그랬잖아요. 자, 이제는 오른쪽부터 제거하면 됩니다. 오른쪽을 지워버려요. 그러면은 요런 모양이 나오게 되겠죠. 오른쪽 여기를 살짝 지웠으니까. 자, 여기서 또 넘어갈게요. 자, 나머지 오른쪽 부분 여기를 또 툭 잘라내요. 여기를 툭 잘라내요. 자, 그럼 이제 남은 부분이 요거죠? 자, 이런 모양이 나오게 됩니다. 오른쪽을 지우면. 자, 상현달이 아까 상디였으니까 하현달은 그 반대. 이 정도는 그냥 하시면 되겠죠. 자, 여기서 또 오른쪽 부분을 살짝 띄어냅니다. 그럼 이제 그믐달 모양이 됩니다. 자, 그믐달은 왜 그믐달이냐? 마지막에 나오는 달이죠. 그믐달 다음은 다시 삭으로 사라져 버립니다. 자, 금음이란 뜻은 금은다, 저문다란 뜻입니다. 얘 다음은 이제 달이 저물어서 보이지 않게 된다라는 뜻이죠. 초승은 최초로 떠오르고 금음은 저문다라는 뜻입니다. 자, 그럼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자, 다른 색깔 펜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처음엔 삭 사라졌습니다. 삭 사라졌어요. 자, 삭 사라진 게 스타트예요. 여기를 스타트로 반시계 방향으로 회전하면서 오른쪽이 좋아요. 오른쪽을 채웁니다. 자, 오른쪽이 좀 더 좋아요. 더 채웁니다. 자, 오른쪽이 좋아요. 조금 더 채우면 이렇게 되죠. 자, 오른쪽이 좋아요. 더 채우면 이렇게 됩니다. 자, 이젠 꽉 찼으니까 오른쪽이 좋아요. 오른쪽부터 지우면 이렇게 됩니다. 자, 또 오른쪽이 좋아요. 오른쪽부터 지우면 이렇게 되죠. 자, 또 오른쪽이 좋아요. 오른쪽을 살짝 또 지우면 이런 모양이 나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가면 다시 삭이 되죠.
자, 이때 이름은 최초로 떠오르니까 초승달. 자, D자 상디, 상현달. 자, 여긴 부푼자만 붙이면 되고요. 자, 삭망. 자, 그 다음 여기가 이제 부분자 붙인 하현이고요. 자, 상디의 반대니까 하현달이고요. 자, 마지막 달이니까 금으니까 그믐달입니다. 자, 요렇게 하면 달의 위상 변화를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자, 물론 각자의 방법대로 외우든지 아니면 원리대로 하셔도 돼요. 아까 이제 달이 태양빛을 받는 부분과 우리 지구에서 보이는 부분을 계산해서 원리대로 구하셔도 상관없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정 어려운 친구들은 이렇게 암기 방법을 이용해도 참 좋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큐바.